자, 녹음이 되고 있니? 아, 되고 있다. 자, 오늘은 가챠를 까보겠습니다. 사실 가챠 까는 것도 정말 몇 년 만이지? 2년 만인가? 그 쌍둥이면 앙상물 그때 이후로 이 뱅드림에 돈을 많이 질러가지고 이 뱅드림에 돈 써가지고 가챠 까는 거 정말 오랜만이고 이렇게 녹음하는 것도 정말 오랜만이네. 자, 한번. 자, 일단 스타 개수는 유료는 1130개. 이번에 스타 상점에서 <laughs> 좀 샀습니다. 캠페인 해가지고. 자, 그래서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드림 페스티벌. 지금 한도 열심히 드림 페스티벌. 자, 드디어 대망의 뽑기를 먼저 <laughs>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뽑기. 3주년 기념 사성 기간 한 멤버 한 명 확정. 사성형 한 명 확정한답니다. 자, 뽑기 갑니다. 가다! 저는 개인적으로 히나 사성 얻고 싶었는데 히나가 안 나와. 히나 좀 주세요, 님들아. 제발. 아, 제발. 자, 일단 사성 확장입니다. 못 놀라지 마시게. 자, 일단 츠구미, 츠구미, 츠구미. 니사 나오네. 니사, 마야, 마야, 히나. 자, 5개는 다 깠는데 나머지 5개. 마야, 리미, 오, 저거 한정이구나. 미사키, 타에, 진짜 사성 하나 나온다. 야, 진짜 사성 하나 나오네. 어?
ちょっと、どうして私を誘わないの？
유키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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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키나 나왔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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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유키나 나왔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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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사요도 못 얻은 사람 유키나 얻었다. <laughs> 아, 사실 사요 그 뭐지? 사요 그 수영복 유저에서도 아코는 뽑았는데 유키나도 못 뽑은 사람 여기서 뽑았습니다. 예! 자, 그 다음 뽑을게요. 사성 미라클 티켓 세트 뽑기 갑니다. 이건 무료 미라클 티켓을 얻을 수 있다는 엄청난 좋은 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간다. 제발. 나 사성 좀 줘. 방금은 유키나를 얻었다. 유키나 쿨이 하나도 없구나. 유키나 쿨이 대부분이 다 한 장이구나.
하, 제발 사성. 아, 금봉 실화냐. 금봉 실화. 히마리, 아야, 코코도.
この地図があれば宝探しができるのね。
이거 있는 건데요. 아무튼 코코도 떴다. 아, 저때 이거 너무 이뻐. 어? 나 저거 뭐 얻었냐? <laughs> 방금 뭐였지? 나 이성 하나 얻었는데? 아, 이거 망했는데? <laughs> 망했는데 이거?
とりあえず闇の力がやばいことは分かった。
나 이거 얻었어.
あっぱれ、ふわふわピンク担当、あ やでーす。
아야짱? 아드마야 데스. 어?
え、 そっ か。
갑자기 삼성이 엄청나게 생겼어.
二人は幼馴染なんですよね。
아, 나 있잖아. 당황스럽다. 무려 미라클 티켓 가챠에서 겁나 망한 건 나 처음이야. 나 미라클 티켓 가챠. 자, 마지막 가챠는 바로 우리 드림 페스티벌 10회 뽑기 갑니다. 드림 페스티벌 갑니다. 간다! 드림 페스티벌 간다! 아, 제발 나 사성 좀 줘! 사성! 저 지금 눈 감고 있어. 나 지금 무지개 몽인지 금봉인지 몰라. 눈 다! 못 봤어, 못 봤어. 아야밖에 못 봤어. 아리사, 이브. 진짜 사성 안 준다. 와, 나 이렇게 돈을 투자했는데 사성이 안 나오냐. 아, 야, 사성 안 나오고 삼성 나오는 거 아니니? 야, 드림 페스티벌이야 이게?
何をするかはあなたの問題でしょ。
루이 있죠요. <laughs> 루이 있다고. 제발 사성 하나만. 아! 어?
いつもあなたは一緒のことばかりするじゃない。
어! 있는 거 나왔다. 있는 거 나왔다. 아, 이게 드림 페스티벌이냐 절망편. 와, 이게 드림 페스티벌이냐? 와, 대박. 사성 확정에서 오히려 망했다. 안녕하세요. 개망했군요. 여러분 그냥 드림 페스티벌 하지 마세요. 아닌가? 솔직히 해도 상관은 없는데. 자, 결국엔 저는 이걸 선택하게 되군요. 하, 정말 야, 그래도 사성 하나쯤은 나올 줄 알았어. 근데 어떻게 하나도 안 줄 수가 있니? 이놈들아. 야, 이거 확률 왜 이래? 아, 오늘은 날이 아니었나 봅니다. 아, 그 뭐지? 프리즈마틱 듀오 때 아주 존버를 할 생각이어서. 아, 그 교환은 못하나? 아, 할 수 있다. 두 사람의 약속. 어? 라이프 회복이야? 라이프 회복. 라이프 괜찮아. 나 나중에 얻을 수. 헛고릴라 이거 진짜 예쁜데. 닝인품도 진짜 예쁜데. 과연 프리즈마틱 듀오를 존버를 해서 존버를 하려고 히나를 교환할 것이 아니면 천문부로 히나를 교환할 것인지. 야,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온갖 사람도 내가 아니야, 괜찮아. I'm fine. 텐션으로 가챠를 했으니 아직도 못 얻은 있는 미사키. 아, 없구나. 이거 미사키. 이거 카오도 있어. 사야 있고. <laughs> 나 아직도 하고 사서 못 얻어. 여기가 너무 추워. 결국에는 우리 히나를 교환해야 되는 건가? 어떻게 한정에서 그래도, 야, 그래도 한정에서 중복나면 솔직히 눈물 나는데. 자, 저의 결론은, 아, 너무 고민되는데 어떡하지? 진짜 프리즈마틱 듀오를 존버하려고 히나를 교환을 할까 말까? 솔직히 히나 사성 지금 하나밖에 없긴 한데, 아, 하지만 나는 천문부 존버를 했지만 천문부를 못 얻은 사람이라서, 저는 천문부 존버했는데 천문부 못 얻었다고요. 아, 이거 통말 진짜 이쁜데 이거. 하, 이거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역동적. 아무튼 역동적. 우리 코코로도 역동적. 코코로 너무 역동적이야. 하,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저런 거 못 그리겠다. 아. 유키나다. <laughs> 유키나다. 오늘은 운이 <laughs> 유키나였나봐. 자, 저는 결국 히나를 교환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결정했습니다. 프리즈마틱 듀오 존버하자. <laughs> 존버! 존버는 성공한다! 그때 존버는 성공해요. 그리고 난 망했지.
ねえねえ、あなたはどうして私のファンなの？
정말 히나 사성 안 나오다. 근데 이번에 무료가챠로 겨우겨우 얻었어. 자, 겨우 교환했습니다. 히나.
大好きだ。
중복만 겁나 많이 나와. 서글퍼. 어떻게 중복이 이렇게 많이 나오냐. 교환합시다. 교환하면은 오! 이럴 때는 삼성으로 또 교환합시다. 뭘 교환하지? 아, 하구미? 하구미 교환할까? 삼성도 뭐 교환 못한 게 너무 많아. 이미. 뭘로 하지?
뭘로 하지? 너무 고민되는데. 히나? 히나 이건 못 얻은 얘로 하자. 리사? 나 리사 얻었니? 리사 안 얻었어. 리사 교환합시다. 네, 리사 교환했고요. 그 다음에 이브? 이브, 이브 지금 레벨 올려. 아, 이거 토모에, 저기 사유, 뒤에 사유가 있는. 아, 이거 누가 특훈 후 리터칭 해가지고 진짜 긴 줄 알았다니까. 알고 보니 그 사람 한국인이더라. 야, 이거 되게 오래되는 것 같아 지금. 아, 뭘로 교환하지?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아, 근데 또 리사. 또 리사인 거예요. 제발. 아, 이거 코코. 아, 코코. 아리사 교환합시다. 결론은 아리사였다. 아, 자, 의상 얻었으니까.
早く
님이 뭐 의상 하나 얻었던데.
固まっちゃう癖直したいな。
이거 얻었던데.
可愛く着こなすのって。
귀엽네요. 역시 한정. 짜증나네. 한정 더럽게 귀엽네.
ねえねえ、雪って 冷静ねえ。
자, 이게 무료 가챠로 얻은 사성.
お姉ちゃんに褒められちゃった。
무료 가챠 최고. 지금 하나뿐인 나!
可愛いひなちゃんに見とれちゃった。
미안해야 돼. <laughs> 내 건인 줄. 아니야.
犬 博士。
사유가 아니야. 사유가 아니야. 유키나야, 유키나.
この時期はマフラーが欠かせないわ。
자, 정말 당황스러운 저는 유키나를 얻었어요.
寒い。どうかしら。電子
한정 모션! 대박, 한정 모션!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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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한정 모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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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이거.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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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유키나도 정말 좋은 애였다. 하지만 나 이제 사유만 얻으면 나 이제. 자, 저는 다음에 나오는, 다음에 할 그 가챠 노리겠습니다. 다음에 한정 가챠 존버하겠습니다. 존버해봤자 어차피 내 돈을 써. 사유만 얻으면 모든 게 다 완벽한. 아, 여러분 나처럼 되지 말아주세요. 이번에 정말 사성했지. 따로 여기다가 프리즈마틱 존버 가챠를, 프리즈마틱 듀오.
우리 프리즈마틱 듀오를 위해서 모니카 없고, 헬로해피 없고, 포피파 없고, 파스페 2명, 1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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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명 누구지? 아, 니사, 아, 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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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사가 있어, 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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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사가 있었어. 닌코는 무조건 이거일 것 같고, 사요가요. 아, 이거밖에 없네. 사람이냐? 사람이냐? 이거밖에 없냐? 야, 나 사람이냐? I'm person? 난 사람인가요? 이거밖에 없다고? 아, 대박. 정말 충격이야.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충격적일 수가 있지? 레오도, 레오도. 토모에, 토모에. 그렇지. 토모에 얻었지. 하면 누구지? 아, 니사. 어머, 어떡해. 나 니사 이거밖에 없어. 아, 대박이다. <laughs> 어머, 니사 이거밖에 없다고?
ベース。
아, 안 돼. 니사네.
今年も。
니사네. 니사네 쿨 뭐가 있죠?
今年はどんな手袋作ろっかな。
이거다. 니사네 쿨이 뭐지? 아, 여긴 없네? 레오도. 한정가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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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필이면 노블로즈가 저거 쿨타임이야. 짜증나. 아직도 못 얻었잖아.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사람이. 이거 교환할걸. 괜히 이거 교환했어. 아니야, 나중에 교환하면 돼. 나중에 교환하면 될 거야.
この時期。
하하하하하하하. 나 최애가 사성이 두 개, 한 개밖에 없어요. 와, 니나토 유키나 한정가챠 하나. 니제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아. 니제로. 어떻게 도저히 않아. 아직도 카드를 못 얻은 내가. 응? 아니, 유키나랑 파스파를 다 얻었고, 앱글도 죽음이랑 뭐해? 못 얻었어. <laughs> 난 사람이냐? 아, 포피파. 포피파 한 명 못 얻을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난다. 카스미 얻었나? <gasps> 저요, 카스미 사성이 하나도 없어요. 사람이냐? 사람이냐? 포피파 다 얻었고, 파스파를 다 얻었고, 헬로해피 다 얻었고, 제일 먼저 올큰하게 파스파레. 파스파레.
練習が終わっても外が。
네, 망했네요. 여기다가 썼시다. 여기다가 씁시다.
여기다가 씁시다. 프리즈마틱 요거 존보가 안 써지네. 썼습니다. 아, 하필이면 사연한 리사가 노블로즈라니. 아, 짜증나. 아, 짜증나. 다음 미라클 티켓을 노립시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돈만 써서. 그래도 이번에 오랜만에 정말 돈 썼는데 망했네. 아, 망했죠. 이거 츠쿠미만 얻으면. 뭐나 이거 님이란인데 왜 만들었지? 생각해보니까 왜 만들었지? 생각해보니까 왜 만들었는지 <laughs> 이 이유가 뭐지? 나 왜 만들었지? 님이 넣자. 지금 현재 한도 림팩 스테이지 2 사성 너무 많이 얻었어. <laughs> 얘네들 빨리 레벨 올리고 싶긴 한데 나 지금 사성 몇 개니? 도대체 나 사성 몇 개야? 하나. <laughs> 심지어 나 이거 못 얻었다. 와, 사람이냐. 이거 그 개도시는 도대체 가오를 아니니? 자, 스타는 일단 수급합시다. <laughs> 이성 스타 수급은 기본이니. 나 이번에 사성 스타 수급 하나도 안 했는데. 아, 이것도 안 했는데. 공부 상담 안 했어. 이번에 모니카 삼성 다 올클 했고, 누구지? 마시로랑 츠쿠시는 사성 올클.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올클이야. 다음에 이제 올클. 지금 사성이 몇 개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너무 많아! 7개 언제 다 해? 망했어요. 안돼. 그래도 유키나가 이쁘니까 유키나가 예쁘니까.
今年も
약간 아무리 사과 한 명 확정이라도 좀 심했잖아.
今年はどんな
드림 페스티벌 심했잖아. 이렇게 미라클. 네, 8707입니다.
今日は
그리고 여기서 홍보하는 저희 아무튼 엄지너 과거부터 지금까지 엄지너의 예정. 네, 이 정도 네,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플레이어 아이디 저랑 친추해주세요. 어? 어? 뭐였지? 나 방금 뭐 눌렀는데? 방금 뭐 눌렀는데 바뀌었는데? 아니구나. 네, 제로의 비는 꽃과 노블로즈 인천. 참고로 노블로즈는 시험기간 때 인천 했어요. 그래서 시험을 망쳤죠. 하.
<laughs> 네, 그렇게 스타는 만 아무튼 행복한 오늘도 여러분 열심히 방드림 하시고 오늘도 여러분 열심히 뱅드림 하시고 저와 함께 열심히 엄지를 길어봅시다. 엄지를 분들 화이팅! 검지로도 화이팅! 아무튼 화이팅! <laughs> 핸드폰 유저 화이팅! 아이패드 유저 화이팅! 아무튼 화이팅! 아, 참고로 저 3 유저 S3 정말 힘들어. S3 예요. 아, 그래서 고민이 하나 있는데 나중에 핸드폰이 커질 거 아닙니까? 저 이래서 핸드폰 지금 크기가 정말 크기가 작아. 그러니까 엄지에서 약지까지 딱 핑을 이렇게 쭉 양쪽으로 쭉 버리면 핸드폰이 더 길이가 작아. 핸드폰이 더 작아. 그 정도로 크기가 너무 작아. 내가 아무리 여자라 해도 여자는 <laughs> 내가 아무리 여자이긴 한데 그래도 내 손보다 작으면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아, 손이 떨어진다. 무서워. 덜덜덜. 지금 밖에서 녹음하느라 아주 춥다. 자, 이번 거 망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사성 하나도 없다고요. <laughs> 님이다. 이성이네, 생각해보니까. 님이를 빨리 올려야 되겠네. 네, 그렇게 저희 아름다운 한정 유키나 너무 예뻐. 이거 정말 예쁩니다. 자, 이제 사연 얻으면 끝. 사요. 사요야, 제발 와줘. 에이, 우리 리사도 얻었어요. 리사는 솔직히 얻은 게 아니라 겨우 얻었어. 예. 한도리 많이 했죠. 랭크 166. 근데 키보드 언제 했지? 사실 제대로 안 했습니다. 사실 그 뭐지였죠? 이브 사성, 아리사 사성 그 수영복 이럴 때부터 들어왔긴 했는 아닌가? 사실 잡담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잡담하고 싶었어요. 너무 잡담 많이 한다. You're my everything. 올라가, 올라가. 어디까지 가야지? 입니다. 유키나 얻었어요. 우리 역동적인 유키나. 옛날 예전에는 너무 역동적인 게 너무 묘사가 잘 됐어. 요즘도 묘사가 되고 있긴 하죠. 뭐.
어떻게 이게 나우돌이지? 아직도 라우더가 와라우라고 들려. <laughs> 아, 뜻은 똑같긴 한데 어떻게 이게 라우덜이지? 라우덜? 라우드러. 아, 스토리 음악 확인하고 싶은데 못하겠다. 저 정말 제정신인지는 한번 알려줄까요? 이거 이벤트 스토리 보고 스타 얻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못 얻어가지고 다 스킵 하나 다 스킵했어요. 아, 이거 히나 얻었어요. 저거든 내가 학교 유령. 아, 여기 맞네. 여기 맞다. 이거 이벤트 맞다. 이 이벤트부터 봐봐요. 이 이벤트 하구미 그거는 바로 전 이 이벤트부터 한도리를 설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2019년 6월 5일? 6월 5일? 그중 그 안에 했다고? 그 다음 이벤트가 언제지? 아, 되게 일찍 시작을 했구나. 아, 왜 로딩이 안 돼? 나 춥다고. 여기 너무 추워. 6월 17일. 그러면 17, 16, 15? 한 15일쯤에 끝났겠다. 야, 10일 정도 하면 이벤트 진짠가? 아, 맞는 것 같은데? 이벤트 한 10일 정도 하면. 전 이때도 이벤트 가챠를 많이 했죠. 사실 그때 이때 이거 하려고 했는데 하는 초기 때는 진짜 초보 때는 하는 방법도 몰라가지고 그냥 포기했어요. 아, 이지 정말 재미없다. 그래서 던진고 언제 또 들어왔냐? 이때 들어왔어요. 이 계절 그 전에 다시는 이때 다시 들어왔는데 이때 또 재미가 없었어요. 이지 노멀만 하면 솔직히 재미가 없습니까? 없잖아요. 그래서 또 안 했어요. 그래서 또 다시 삭제를 했어요. 무려 두 달, 한 달 만에 다시 들어왔네. 그리고 본격적으로 한 게 이 이벤트. 이어진 하늘 모양. 네, 이어진 하늘 모양. 이때부터 제가 뱅드림을 본격적으로 파기 시작하고 뱅드림을 본격적으로 뛰어가지고 으아 해가지고 아, 응? 어라? <laughs> 뭐야? 그 순서가 왜 이래? 아, 다시 처음으로 가구나. 어? 응? 에? 오, 내가 뭘 잘못 봤나? 이벤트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이벤트를 뛰기 시작했고요.
다운로딩이 정말 신경 쓰인다. 자, 증거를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벤트 들어가면은 이어진 하늘 모양 있습니다. 이어진 하늘 모양 임마니. 야, 그래도 임마니는 했네요. 이지 노멀만 하는 사람이 어떻게 임마니는 하니? 프롬나도 어떻게 5천? 이 무대 뒤의 method가 정말 사람이 없어서인지 인이천. 정말 사람이 없었는지 인이천. 정말 사람이 없었는지 인이천. 너무 심각하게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인천. 근데 이때부터인가 이벤트가 너무 귀찮았어요. 그래서 한동안 이제 이벤트 안 뛰고, 이벤트 순위 안 뛰고 있다가 또 뛰다가 안 뛰다가 안 뛰다가 뛰다가 또 안 뛰다가 너무 요즘 때문에 갑자기 왜 상승을 했지? 이 꿈과 현실과 100개의 노래? 아, 사유가 있어가지고. <laughs> 아, 사유가 있어가지고. 근데 문제는 꿈의 변함없이 이거, 아, 그 뭐지? 꿍꿍 그라데이션. 아, 그거구나. 되게, 오, 이것도 배너 이쁘다. 가라색 하트풀 레터. 아, 레더. <laughs> 그거 말고 제대로 뛴 게 이 노블로즈. 이제 시험 기간 때 100에서 인천 완벽하게 성공. 지금까지 일단 얻은 거는 뭐 트라이마스터, 백스테이지. 저는 못 깨요. 저는 그 익스트라인가 그거 못 깨요. 와, 사야, 응? 왜 나 사야, 왜 저 사야 세 개밖에, 두 개밖에 없죠? 헐. <laughs> 왜 사야가 왜 징후가 두 개밖에 없죠? 사람인가?
君に頼みたいことがあるんだ けど、いいかな？
진짜 이거밖에 없네. 사야 교환할 거. 저번에 뭐였지? 저번에 모니카 여기 미션 떴었는데 다 사라졌네. 모니카 내 랭크를 뭐 5로 올리자 그거 있었는데 사라졌네요. 네, 아무튼 저의 현황이었고, 네, 현황이었습니다. 아, 정말 재밌죠, 여러분? 아이, 재밌다. 재밌다. 아, 춥다. <laughs> 아, 시간이 11시간 됐네요. 그러면 이만 바이. 안녕히 계세요.